지금 접수했는데 이 땀 때문에 바닥이 미끄러질 수 있다고 이 헤어밴드를 꼭 하라고 하네요. 저 헤어밴드 챙겨왔는데 다행입니다. 인사이더런 엄청 크네요. 킨텍스. <laughs> 공차 산다고 아내랑 우리 도아, 김도아, 김도아, 도아, 까꾸 까꾸 찌뚱 표정이 왜? 왜? 와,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와, 저는 12시, 일요일 12시 존데 10시 존은 벌써 끝났나봐요. 왜 이렇게 뿌예? <laughs> 근데 제 카메라 뭐 묻은 게 아니라 뿌였네요. 왜 이렇게 뿌였지? 뭐 뿌려놨나? 오, 막 이런 존도 있습니다. 희한한 존이 있습니다. 와.
네, 저도 아직 결혼을 못해서 나이가 자녀분 나이가 어떻게 돼요? 26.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재미없는 얘기 시작하도록 할 텐데 재미있게 들으시면
지금 인사이더로 왔는데 대회 시작 전에 한 바퀴 뛰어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킵 라이드의 맥시멈 쿠션화 신발인 킵 라이드 맥스 신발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는데 영상 한번 먼저 보시고요.
근데 바닥이 생각보다 미끄러워요. 키팀 오랜만에 같이 뛰는 키팀 바닥이 생각보다 미끄러워요. 그리고 가민이 GPS가 안 터져서 그냥 실내 트랙 모드로 하고 있습니다. GPS 아예 안 터지네요. 이렇게. 방향 이쪽 맞나? <laughs> 슉슉. 이렇게 저쪽 반대서부터 와서 이렇게 한 바퀴 뛰고 이런 행사도 많이 합니다. 지금 내가 이 페이스가 얼마 정도인지 모르겠네. <laughs> 오. 또 바닥 미끄러워. 코너. <laughs> 코너 미끄러워.
코너가 많은데 코너가 미끄러워요. <laughs> 조심해야겠어. 오고 오고. 저기 어떻게 가는 거지? 아, 저기 가보고 싶다. 인사이더런 훈련이 하나도 안 됐지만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훈련이 하나도 안 됐어. 오, 이쪽으로 뛰어가는 거구나. 렌즈 파손. 오, 레이저 존이라 렌즈 파손이요. 뿌리지다가 왜 이렇게 뿌렸지? 여기가 피니시 존. 알아서 이쪽으로 빠져서 끝내면 되나봐요. 데카트론에서 엄청 크게 행사를 하네요. 샥즈, 데상트. 오, 이거 다 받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오, 데카트론이 인기 짱입니다.
총 10바퀴를 달리는 그런 코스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집중하셔야 됩니다.
정말 주목하세요.
오늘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도대체 저 지금 몇 바퀴 뛰었어요?
주목.
몇 바퀴 뛰었어요?
맞아요.
데상트에서 사진 찍었습니다. 히트미 어디 갔지? 메달 각인 서비스 받으러 갔나 보다. 데카트론에서 메달 각인 서비스를 한대요. 제 PB 46분 12초인데 여기서 46분 22초로 <laughs> 연습을 안 하니까 다들 저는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중간에 피트인에서 물도 마시고. 근데 되게 재밌네요. 이게 실내에서 겨울에. 이따 시끄러우니까 이따가 조용한 데서 다시 할게요. 좋아, 기다려줘서 고마워. 기다려줘서 고마워. 삐졌죠? 우와. 우와.
여기에 여러 가지 행사들을 하고 있어요. 아미노바이탈, 너울, 저 끝에 카스도 하고 이벤트 행사를 되게 많이 합니다. 저는 애기가 기다려서 빨리 가야 돼요. 이따가 저기 이봉주 선수가 온대요, 1시에. 근데 저는 가야 됩니다. 저기 무대에 이봉주 선수가 온다고 합니다. 가민도 왔네요. 가민도. 너무 힘든 관계로 가보겠습니다. 인사이더런 잘 다녔습니다. 선물은 이렇게 받았습니다. 메달 인사이드로 빵도 줬고 무알콜 칵테일, 링티, 물, 오, 뭐 이런 것도 좋네. 세수하라고. 젤리 많이 좋네요. 튼튼한 가방이 마음에 듭니다. 튼튼한 가방. 휴. 가나안 오리 농장 왔습니다. 뛰었으니까 오리 먹어야지. 맛있겠다. 배고파. 이건 제 거 아니에요. 우리 와이프 거예요. 전 운전해야 돼. 나는 이거. 나는 이거. 우리 와이프는 소맥. 저는 콜라. 제로 콜라. 예.